안녕하세요. 종이야 놀자 페이퍼 플레이입니다. 오늘은 감사한 마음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아 전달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메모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A4 칼라용지 한 장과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아주 간단하네요. 만들어 볼게요. A4 종이를 가로로 길게 놓아둔 다음 오른쪽 세로변을 아랫변에 맞추어 접었다 펴주세요. 두 개의 대각선이 생겼지요? 교차점이 생긴 지점을 중심으로 뒤로 접을게요. 교차점이 여기네요. 저를 잘 보세요. 이렇게 교차점을 중심으로 뒤로 돌려보면 서로의 대각선들이 있는데 이렇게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면서 아래 끝점이 이동하지 않았는지 잘 보고 맞으면 꽉꽉 눌러 접을게요. 자, 다시 편 다음 이렇게 처음처럼 둘게요. 지금 종이접기 기호에 산선과 골짜기선이 만들어졌네요. 기호로 그려서 표시를 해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건 골짜기선이고 직선으로 되어 있는 건 산선이에요. 자, 지금부터 산선과 골짜기선에 접어 들어가는 차이점을 잘 보고 느끼시며 접어 볼게요. 산선과 골짜기에 접혀 들어가는 차이점들을 느끼시면서 눌러볼게요. 여기까지예요. 양 끝점을 위 끝점에 맞추어서 모아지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위에 있는 주머니에 이렇게 끼울 거예요. 주머니 안으로 집어넣으면 메모카드는 완성! 하트 장식을 만들어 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색상을 선택한 다음 색이 아래로 놓이게 해서 반을 접어줄게요. 다시 또 한번 반을 접을게요. 종이가 작아지네요. 자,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두 장이 붙어 있는 위에 한 장을 이렇게 왼쪽 손가락으로 넣으면서 오른쪽으로 옮겨갈 거예요. 옮겨가는데 아래쪽에 있던 변이 이렇게 세워지면서 삼각형 모양이 만들어지네요. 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으면 꽉꽉 눌러 접을게요. 지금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 가운데에 접었다 편 접선이 있어요. 자, 이렇게 접선을 제가 그려볼게요. 이 접선을 중심으로 위 끝점과 아래 끝점을 이렇게 만나게 접어볼 거예요. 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눌렀다 잠깐 이렇게 펴주면, 아, 여기와 여기에 중간 지점을 이렇게 접으려고 한 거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눌러준 다음에 양 끝점을 위로 올려줄 거예요. 아랫변은 중심선에 맞추어서 살짝 맞았는지 확인이 되면 꽉꽉 눌러서 접을게요. 왼쪽도 윗끝점을 서로 맞추고, 자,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먼저 오른쪽으로 이렇게 접으신 다음 윗 끝점과 아래 끝점에 맞추어 반을 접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먼저 정확하게 맞추시고 여기 끝에도 똑같이 맞춰서 접어줄게요. 접은 다음 얘 위에를 이렇게 살짝 올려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접은 다음 여기 부분은 맞춰서 접어 내릴게요.
위 뾰족한 부분은 여기 아래에 맞춰서 여기까지 접어줄게요. 자, 이쪽 완성이에요. 얘 이쪽으로 열어볼까요? 하트 반쪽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한쪽도 만들어야죠. 뒤로 돌려볼게요. 아까와 똑같이 이 끝점과 여기 끝점이 맞게 접어야 되겠죠? 기억나세요? 위에 있는 종이 하나를 이렇게 올리면 아까처럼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위에 뾰족한 부분은 아래에 맞춰 내려줘야죠. 이렇게 한번 뒤로 돌려볼까요? 하트가 완성이 됐어요. 하트를 어떻게 끼울 건지 이 뒷부분을 이제 마무리 해 볼게요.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접을게요. 그런 다음 선이 정확하게 나타났으면 얘를 그 중심선에 맞춰 접었다 펼 거예요. 방금 접었다 펴서 골짜기 선이 만들어졌지요? 이 골짜기 선을 산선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자, 지금 이렇게 두 장이 겹쳐져 있는 거를 위에 있는 한 장만 산선으로 만들려면 이렇게 중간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밑에는 그냥 두시고 위에 있는 부분만 산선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져 가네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여기 아래 끝점에 맞추어서 접어 내릴게요. 뒤집어 볼까요? 하트 장식 완성이에요. 하트 장식을 어떻게 사용할지 알려드릴게요. 참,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우선 메모카드 만든 걸 펴볼게요. 주머니에서 양쪽 두 군데를 펼쳐서 이렇게 전체 펼쳐보면 이 공간이 편지 쓰는 공간이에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내 마음의 편지를 보낼 건가요? 전하고 싶은 글을 쓴 다음 여기까지 이렇게 접으시고 그 다음에 하트 장식을 끼울게요. 하트 아랫부분에 보면 이렇게 두 군데가 끼워지는 부분인데 메모카드 왼쪽을 이렇게 들은 다음 하트 끼워지는 부분을 넣고 가운데 중심선이 맞았는지 확인을 하세요. 오른쪽 메모카드도 이렇게 두른 다음 하트 끼워지는 부분을 끼우고 이렇게 위로 쭉쭉 하트를 올려볼게요. 그런 다음 양쪽을 끼워 넣으면 완성이에요. 하트 메모카드 완성이에요. 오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트 대신 카네이션 꽃을 장식을 하면 어떨까요? 간단한 카네이션 카드가 되네요. 카네이션 접기는 지난번 사랑을 담은 카네이션 팝업 카드를 참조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금방 또 올게요.